자, 리썰 컴퍼니 개발사의 전작 업턴드라는 게임입니다. 고독한 여행자가 사후세계에 들어섰습니다. 아, 저세상이야? 어? 기차? 물체 집기. 응? <laughs> 뭔데? 아, <laughs> 아이, 뭔데? What? 호텔? 오! What? 어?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업턴드 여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객실은 천사백삼십사 층에 만 사천삼백사십일 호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되거든요. 사실 계단 같은 건 없어요. 타고 가라고? 아, 제 소개를 깜빡했네요. 이크라고 불러주세요. 뭐야, 버튼이 이렇게 많아. 어, 왜 이래? What? 어? What? 어? What? 어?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전원 박스를 찾아서 열어주시겠어요? 높은 곳에 있을 겁니다. 점프하면서 동시에 잡아야 할 겁니다. 오, 오, 오. 플러그가 타버린 것 같네요. 아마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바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뭘 해야 되죠? 십삼 층인가요? 엘리베이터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가서 새 전원 플러그를 찾아오실 수 있을까요? 십삼 층! 십삼 층에 있던 손님이 소금을 뿌려놓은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지만 행운을 빈다는 뜻인 것 같아요. 뭐 귀신 쫓는 거 아니야? 뭐 이거? 퓨즈를 획득했다. 호! <laughs> What? 응? <laughs> 층 완료! 그냥 열어 그냥. 사십칠 층! 어, 물건을 던지면 작동하는 레버구나. 됐다. 열쇠를 획득했다. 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저기 뭐시여? 열어, 열어, 열어.
손님! 아, 지금 말고! 아, 문제 있어. 로렌스가 당신을 괴롭히고 있나요? 그는 제 다른 손님 중 한 명이에요. 그냥 물건을 던지세요. 재산 피해는 청구하지 않을게요. 간다. 완료! 문 엽니다. 아, 이제 그냥, 그냥 열어? 아, 어. 왜? 이번 층에서 전원 플러그 찾았나요? 아니요. 지금 바로 찾을 수 있나요? 왜? 빠르게 오고 있다고 뭔가가? 열었다. 어? 저기 뭐지? 야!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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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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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다오. 충격받으셨나요? 뚱뚱한 파자마맨은 다시는 볼 수 없을 겁니다. 백일 층. 이거 뭐야 이거? 아, 새가 왜 나와 저기서? 아니 뭔데? 아이 까마귀가 날 쪼잖아. 아, 오지마! 오지마! 하지 말라고 임마! 하지마 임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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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좋았어. 으아! 아! 아! <laughs> 잠깐만요. 음, 이제 문 연다는 말도 안 하는구나. 아, 이건 또 뭐야? 지랄났다. 옹옹옹옹.
Surprise, motherfucker.
안 온다며 쟤! 쟤 안 온다며! 백칠십 층. 오, 오락실.
퓨즈를 획득했다. 너! 오! 아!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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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일까? 으아! 안 돼! 음, 취조실 같은데? 개를 풀어놓지 마세요. 열어! 정신병원 깊숙한 곳에 아기방? 저기 뭔가가 있어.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다 보자. 피해를 입히지 않는데? 자극하진 말자. 상황 보고해요. 슈림프를 격리실에서 풀어주지 않는 이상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슈림프? 아까 걘가? 어? 댕댕이다. 슈림프. 무슨 일이니? 어? 이쪽으로. 어딘데? Long night shift 험슨. 어, 뭐야? 오! 오! 아, 뭐 아직도 오고 있어? 으아! 마더 슬러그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백구십오 층 아래에 안전하게 격리돼 있어요. 거기에는 따로 보안 시스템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더 슬러그가 지금 풀려나서 나를 잡아먹기 일보 직전이라고. 오! 하하. 살았다. 어이, 역시! 아이, 아이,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들아. 아이, 아이, 아이! 고래! 난다, 고래! 아, 이 새끼야, 야! 나와. 나와. 니네도 나와. 다 나와, 그냥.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미안! 나와, 이 새끼들아. 나와! 내 상대해줄게! 내 상대해줄게. 아, 내 개새. 뒤져! 문 엽니다. 오락실. 응? 이거 그 인생 내 컷인가 하는 그거냐? 오! 아! 아이, 개새끼야! 아, 잠깐. 저 퓨즈를 먹는 순간 이 개지랄의 이 잔치가 시작되기 때문에. 시작된다. 지랄이. 지랄이 시작된다. 아, 저 어떻게 지나가냐, 근데 이건. 이건 어떻게 지나, 어떻게 지나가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W. Watch out. 아, 뭐야! 뭔데, 뭔데? 아, 뭐, 뭔데? 왜 갑자기 지랄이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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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쉬게 해줘, 제발! 아, 뭐, 뭔데? 아, 추락한다! 천삼백구십칠 층. 지하 천삼백구십 층이란 얘기야? 어. 아, 이 지랄 연병. 오. 오. 오씨. Take the lift. Take the lift. 아, 그냥 뛰라고? <laughs> 손님, 그런 방식으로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일 단계, 까마귀를 찾는다. 당신이 그것을 쪼개 냅두세요. 당신이 최소 십의 체력을 가지고 있다면 까마귀는 당신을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고 당신의 모자에 앉을 거예요. 아. <laughs> 이런 게 가능하다니. <laughs> 군. What?
응? 잼민이 소리가 들려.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 무슨 바퀴벌레 같은 놈들이 잔뜩 있었는데. 불빛을 싫어하나 보네? 아, 광원이 필요할 겁니다. 광원. 음, 음, 안 되지, 안 되지. 어림도 없지. 아까 왔던 데 아니? 어, 댕댕이. 댕하. 어! 들어왔다. 응? 어? 목줄해줌. 어? 아, 삼십사 층. 어. 왜, 왜, 왜? 왜 그래? 응? 응? 보스전 음악이 들리는데요? 어. 여보세요? 슈림프가 배고파하고 있나요? 네. 맞다고요? 아무거나 던져서 먹이세요. 개 식단은 엄청 유연해. 뭐든지 먹을 겁니다. 슈림프 멈춰. 아무거나 먹는다고? 어. 이런 것도 먹어? 어, 다 먹네 그냥. 야, 뭐든지 먹는구나. 어, 뭐야? 아! 아, 달려오네? 갔냐? 슈림프는 당신을 싫어하지 않는답니다. 아, 왜 나를 먹으려 그러는데? 그냥 배고플 뿐이에요. 어라? 아이! 당신의 럭셔리 스위트룸은 천사백삼십사 층에 있어요. 여기서 한 층만 내려가면 돼요. 어! 아이! <laughs> 아! 머리가 너가 한 짓을 좀 봐. 도착했어 드디어? 내 스위트룸에 도착한 거야?
어, 내 방이 참 조촐하네. 어, 뭐야? 응? 용접했어? 으아, 얘 버틸 수 없어. 아, 설마 이거 그건가? 피하는 거 같은데. 응? 어, 뭐야? 슈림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일단 먹어. 이거 먹고 생각해. 어, 왜, 왜, 왜? 슈림프가 날 구했어? <laughs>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일 층 눌렀어, 지금? <laughs> 어, 올라간다! 영 층! 로비로 나왔나? 뭐야? 폭풍? 왜 다 여기 박살나 있지? 그래, 나가자! 오. What? 어! 어! 말을, 타, 말을 탄 사람이다. 기수. 아, 더 업턴드. Spiritual 하면서도 개그 요소가 있으면서도 재밌는 어, 그런 게임이었고요. 슈림프 귀여워. 아, 재밌었습니다.